안녕하세요, 쪼만한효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체크리스트를 접어볼게요. 크루아상 디아이와이를 만들었는데 글씨가 너무 이상해. 일부러 크게 쓰는 겁니다. 두 개밖에 없어서. 제가 이거를 그 누구냐 아주매님 걸 보고 했어요. 아주매님 출처라고 해야 되겠죠? 이런 식으로 반으로 잘 접으셔서 떼주세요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, 이렇게 접고 여기 말고 이렇게, 이렇게 맞대서 둘이 같이 여기 이 부분을 맞대, 맞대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어떻게 했더라, 요거 이렇게 대문 접기로 접어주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잘 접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접어주셔서 엿다가 여기다가 끼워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하셔서 여기도 끼워주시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하셔서 다 체크리스트.
체크리스트. 체크리스트를 접었고요. 이제 디아이와이에 넣어볼까요? 디아이와이 만들었는데, 아, 어떡해. 망한 것 같아요. 이상으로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. 접는 방법이었습니다. 안녕.